알아볼 세팅은 초심 팅모 100, 닭방 100 세팅입니다. 이 세팅은 1팅을 하려면 분사가 필수고요. 영상의 세팅보다 좋은 세팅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안내해드립니다. 일단 캐릭터는 하루하고 유리만 쓸 수 있는 세팅입니다. 캐릭터 머리와 신발은 아크데빌 또는 아크엔젤, 헤어, 화이트 블룸 헤어, 얼굴 카스티타스 또는 글러트니, 상의 타락한 영광의 갑옷 상의, 목 루미너스 폭시, 하의 블랙 웨딩 하의. 캐릭터를 유리로 하실 경우 불꽃 하이 유리를 껴주시면 됩니다. 손 베스타 건틀릿, 손목 테일즈 가디언 뱅글, 펫 아이돌 다람양 펫 S, 등 옵시디언 블랙 윙 또는 타락한 영광, 스페셜 동동이 또는 베이비 드래곤, 서클이 있으신 분들은 그거 껴주세요. 부스터 그리드 또는 인두스트리아, 꼬리는 스탯이 부족한 경우 마벨러스 청연꼬리를 껴주세요. 아바타 머리 닭방 1퍼 주는 거, 헤어, 상하의, 손, 신발은 블랙크리드 세트, 얼굴 장충대 2퍼 주는 거, 목 다크니스 드래곤 테일, 손목 얼음나무 뱅글, 펫 순백의 정령. 이게 없으면 닭방 100이 안 돼요. 등 닭방 3퍼 주는 거, 스페셜 닭방 2퍼 주는 거, 부스터 닭방 1퍼 주는 걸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부두가 부족하기 때문에 심볼은 흑명지화 심볼 또는 악몽의 파편 심볼 또는 수면안대 심볼을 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빌리티는 부두 5% 껴주시면 됩니다. 스탯 설정은 요거랑 똑같이 해주세요.
이랬을 때 나오는 스탯은 분노 158, 분지 142, 분변 85, 팅모 100에 닭방 100, 쟁부 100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좀 더 유용한 세팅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